하이브 전에도 언급을 했다시피 여기 이십구만 원 요 부분이 무너졌을 경우에 절대 따라 들어가지 말자고 했다. 따라 들어가지 말고, 자, 물타기 타점을 기다렸다가 이 자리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겠지만 이 물타기 자리가 이 왔을 경우에는 좀 공격적으로 물량을 한번 실어볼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일월 이십팔일, 일월 이십팔일 저가를 보니까 이십이만 구천오백 원까지 이제 빠졌는데, 자, 물타기 자리는 이십삼만 오천 원 요 부분이라고 했다. 그래서 충분하게 자, 이십이만 구천오백 원까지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추매를 했었을 것이고, 지금 요 자리에서 이제 자리를 돌려주면서 오늘 약 구 점 이사 퍼센트 이제 반등이 나왔는데, 이와 관련해서 좀 자세하게 좀 살펴보자면, 자, 하이브 관련 자, 뉴스, 자, 이렇게 뉴스가 나왔는데, 자, 호재 뉴스가 이렇게 나왔다. 그러나 우리는 호재 뉴스에 이렇게 나왔다고 해서 뭐 바로 따라 들어가거나 악재 뉴스가 나왔다고 해서 매도하거나 절대 이러지 말자고 했고, 자, 뉴스는 그냥 흐름 정도만 파악을 하고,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정도만 파악을 하면 되지, 이 뉴스 매매는 절대 하지 말자고 했다. 자, 뉴스는 투자의 주 지표가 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자, 하이브 재무제표를 보자면, 자, 재무제표는 중요하기 때문에 자, 실적이 얼만큼 나는지 확인해 줄 필요가 있고, 점점 증가하는지 여부, 그 다음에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알오이, 부채비율, 당좌비율 이런 부분은 꼼꼼하게 이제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 오미크론 영향으로 인해서 이 주가가 많이 밀렸었는데, 자, 오미크론 변이 이 치명률이 좀 약화, 약해짐으로 인해서 다시금 이제 정말로 위드 코로나 시대가 이제 한 발 더 앞서 이제 오지 않을까 이제 싶은데, 아직까지는 좀 시기상조일지라도 앞으로 위드 코로나 시대는 분명히 올 것이고, 이런 위드 코로나 시대가 오, 오게 되면 이 하이브나 엔터주 같은 경우에 좀 실적이 좀 성장을 함으로 인해서 주가 또한도 긍정적인 모습을 보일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아무튼 현재 주가가 중요하니까 지금, 어, 그리고 이제 우호지분, 우호지분은 자, 우호지분은 대주주, 주요 우호지분 포함해서 대주주 지분이 이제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적당하다, 양호하다 했고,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정도 파악을 해줘야 되니까 이 부분, 기업개요, 앞서 얘기한 재무제표, 주요 주주, 이 기업개요 이 세 가지 정도는 꼭 체크를 하고 투자를 해야 될 것 같고, 뭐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뭐 비티에스, 자, 방탄소년단이 매출에, 매출을 이제 이끌고 있다. 뭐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자, 그리고 재무제표 이제 차트로 넘어가서 자, 이십삼만 오천 원 요 부분에서 이제 물타기를 하자. 자, 아무 때서나 내가 산 가격 기준으로 해서 아무 때서나 이렇게 매수를 하다 보면 주가가 이렇게 빠졌을 경우에 이제 문제가 생긴다고 했고, 자, 추매는 의미 있는 자리에서만 추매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하이브는 이런 자리가 주어졌다. 자리가 주어졌고, 그렇다면 이런 자리가 주어졌을 때 좀 공격적으로 물량을 실어 봄으로 인해서 자, 주가 반등 시 매도 타점을 활용을 해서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물타기 자리는 이제 기억을 해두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 자, 하이브는 이 물타기 자리가 왔었다. 자, 일 차 물타기 자리가 왔었고, 자, 이 물타기 자리 또한도 우리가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런 식으로 이제 리스크 관리 하듯이 이 물타기 또한도 공격적으로 물량을 실어볼 수 있는 자리이긴 하지만 일 차, 이 차 나눠서 물타기를 진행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 자, 일 차 물타기 이십삼만 오천 원 이 부분이 왔고, 이 차 물타기는 아직 일 차에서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향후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고, 자, 이번에는 이십구만 원, 예전에 이 이십구만 원이 중요하다. 여기가 매수 타점 자리이다. 그러나 이 자리가 무너졌을 경우엔 절대 따라 들어가지 말자고 한 자리, 이 이십구만 원이 돌파를 하게 되면 이 삼십이만 사천 원 요 부분에서 막힌다. 요 부분에서 막히기 때문에 자, 단기 스윙할 사람들은 이런 부분에서 매도를 하고 수익을 챙겨주면 되고, 여기를 강하게 뚫는다. 여기를 안착을 하게 되면 무난하게 이제 삼십육만 원 이런 구간까지는 충분하게 도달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목표가 설정을, 자, 자기가 원하는 목표가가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목표가가 왔을 경우에 매도를 해주면 된다. 매도를 하고 수익을 챙겨주면 되는데, 항상 이 수익을 줄 때 챙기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이 하이브도 마찬가지로 이 매도 타이밍에서 수익을 좀 챙겼더라면 이렇게 주가가 빠졌을 때 이러한 시간을 다시금 안 기다려도 되는데, 오랜 시간을 기다렸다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매도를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빠졌을 때 이제 고통을 겪고 있는데, 항상 이 매도 타점에서는 좀 매도를 함으로 인해서 이제 수익을 챙겨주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 주식을 하는 이유는 이제 수익을 챙기기 위함이니까 뭐 다른 이유가 없고 수익을 챙기기 위함이니까 수익은 항상 줄 때 챙기자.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랐으면 빠졌을, 아, 빠질 것도 이제 감안을 해서 투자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다면 이 매도 타점에 대해서 모른다 했을 경우에는 뾰족뾰족한 부분을 찾아보고 이렇게 산을 한번 어, 찾아보자고 했다. 그래서 뾰족뾰족한 부분에서 막히면 다음 구간에서 항상 의심을 해주고, 이런 구간에서 주가가 더 날아갈지라도 매도를 해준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등산을 할 때 힘들면 쉬어가듯이 이 구간에서 막히면 다음 구간에서 항상 의심을 해주고 매도를 함으로 인해서 꼭 수익을 챙기자. 자, 매도 타점에서 더 올라갈지라도 전혀 아쉬워하지 말고 이런 타점에서는 자, 일부라도 자, 일부라도 이제 수익을 꼭 챙겨 놓자고 했고, 이 하이브 같은 경우는 어, 매도 타점을 찾아보면 요 산에서 막혔으니까, 자, 줄을 그어보니까 요 산에서 막혔으니까 삼십이만 사천 원이더라. 그래서 요 부분에서는 매도를 한번 끊어주겠다 하고, 또 마찬가지로 뾰족한 부분에서 막혔더라. 그래서 이제 삼십육만 원 요 부분을 매도가로 두고 이 구간이 왔을 때 주가가 더 날아갈지라도 자, 매도를 해주겠다, 이렇게 바라보면 될 것 같고, 이걸 장기적으로 좀 끌고 간다. 뭐 이 삼십육만 원이나 이런 구간들을 다 돌파해서 강하게 안착을 한다면 다시금 요 삼 부분에서 막혔으니까 자, 사십일만 원에는 주가가 더 갈지라도 이런 부분에서는 좀 끊어져 간다, 끊어간다. 자, 수익을 챙기, 챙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항상 이렇게 주가가 오르기만 하는 걸 생각하지 말고 빠질 것도 이제 감안을 해서 투자를 해야 될 것 같다. 이 모처럼 만에 주가가 많이 밀리다, 밀리다가 엔터주 같은 경우에 주가가 많이 밀렸고 모처럼 만에 이제 반등이 좀 나왔었는데 요 이십삼만 오천 원 요 부근에서의 반등은 좀 의미 있다고 보고, 여기서 다시금 밀리면, 요 자리에서 다시금 밀리면 자, 이십삼만 오천 원 요 자리가 밀리는지 보고 요 자리를 깨고 내려온다. 그러면 절대 앞서 얘기한 것처럼 절대 어설프게 따라 들어가지 말고, 자, 이 차 물타기 자리를 기다렸다가 이 자리가 오기를 기다리고, 이런 물타기 자리에서만 사야지만 이렇게 손실폭을 줄이거나 큰 수익까지도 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염두를 하고 이제 보자고 했는데, 자, 아무 때서나 추매하는 게 아니라 이런 자리에서 추매하는 게 중요하다. 아무 때서나 추매하다 보면 이렇게 주가가 빠졌을 때 문제가 되고 이 물량이 더 늘어나다 보면 리스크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추매는 이 추매 자리에서만 하자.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고, 그렇게 추매 자리에서 어, 추매를 하다 보면 이렇게 반등 시 큰 수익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다. 큰 수익까지도 노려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물타기 자리는 항상 어, 기억하도록 하고, 이 매도 타점을 잡고서 이 매도 타점에서는 꼭 일부라도, 뭐 전량 매도 안 할 거라면 저 단기 수익할 사람들은 뭐 전량 매도해도 상관없을 것이고, 자, 전량 매도를 안 할 것이라면 자, 일부라도 수익을 꼭 챙겨 놓자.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다. 오케이, 여기까지 끝.